허대만 포항시장 예비후보가 이십구일 포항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포스코에 대한 외부의 부당간섭 적폐를 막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허 예비후보는 포스코의 발전 없이는 더 이상 포항발전은 없다며 그동안 포스코를 망쳐온 외부의 부당한 간섭을 막는 바람막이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포스코의 어려움은 단순히 철강업의 어려움이 아니라 정치권이 바뀔 때마다 전리품 취급을 당하며 부당한 간섭을 받아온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허 예비후보는 엠비정부 오 년간 포스코에 자행된 부정과 이해할 수 없는 인수합병을 큰 적폐로 지역 정치권을 등에 업은 불공정한 방식으로 은밀히 외주 용역사업에 참여한 오랜 관행들을 작은 적폐로 규정하고 이제는 바로 잡을 때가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허대만 예비후보는 불법이 있다면 법적으로 엄정히 처벌하고 관행이 문제라면 포스코 구성원들이 스스로 해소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